일단 어, 알맹이 들어있는 거를 한번 한 개를 포장을 해서 사볼게요. 어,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Em tám bát nhá.
근데 저 알맹이 있는 게 다 팔려버렸어요.
Em ngồi trong nhà tám bát nhá.
음, 죽, 죽 같은 거 같은데요. 뭐라도 한 개 사봐야 되겠어. 검은색 죽 한 개 사서 먹어봐야 되겠어요. 포장해서. 와, 저 알맹이 있는 게 다 떨어져가지고 한 개밖에 없어. 타고 들어오다니.
Đi lấy luôn cho hai chè vừng đi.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뭐지? 저기 뭐 수제비 같이 그런 건가? 일단 알맹이 있는 걸 봐봐야 돼.
Đâu hai chè vừng đâu cho ông này.
Đây là con con Trinh đâu?
Này nó này.
Có tí lên nha.
아니 이거 모콕 망배.
Thì anh đừng đưa vội.
Anh ơi lấy hai cốc chè xanh thêm mang về không? Trả tiền luôn này.
Mang về hả?
Không mang về.
아, 저렇게 판다.
Hai chè vừng đi.
Ăn đây mang về.
Mang về từ nãy giờ đồng chí này
일단 검은 좀 검은 거 먹어볼게요. 뭔지 모르지만 오늘은 검은 거, 다음에는
Cho năm cốc chè đỗ xanh nào.
알맹이 있는 것도 먹어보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는 저런
Anh ơi, đưa tiền cho cô em cái. Thế là ba bát, năm bát nhỉ?
Ba ở đây à?
Ba ở đây với hai mang về.
이게 뭐 담아놓은 거죠. 연유를 담고 코, 코코넛을.
Anh em gửi
그리고 저기 코코넛 가루에
một trăm vừa đấy là bốn cốc chè đủ rồi đúng không?
코코넛을 담아주고 땅콩 담아주고 코코넛 담아주고.
À, chưa trả lại em à? Thế này em còn mình đấy. Tí chị tính cho. Đưa đây mẹ. Ăn không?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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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 chị đừng quay chị.
아줌마한테 혼났어요. 놓고 아, 완전 폭발할 뻔했어. 폭발할 뻔했어. 와, 지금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사는데 이십 분 걸렸어. 사람이 얘기를 하면 어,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래서 이십 분 동안 기다리다가 그 남자한테 계속 얘기하다가 얘가 안 해주길래 그 옆에 여자 직원한테 얘기를 하니까 어, 챙겨줬어요. 동글동글한 거는 아니고 이거 검은색에 아까 튀김 같은 거 있는 거 있는데 이거 목적지에 가서 먹어볼게요. 아, 너무 오래 걸렸어. 다음에는 와가지고 동글동글한 거 저거 꼭 먹고 만다. 아, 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 저게 뭐길래 사람들이 저렇게 모여가지고 먹는지. 아, 결국에는 그 중에, 그 음식들 중에 한 가지는 샀지만 그 동글동글한 걸 아직 떡인지 저희 그 뭐 이거 있잖아요, 수제비 미역국에 넣어 먹는 그 동글동글한 찹쌀 수제비 같은 건지 아니면 어묵인지. 근데 어, 어묵은 아닌 것 같아요. 물렁 물렁 땅땅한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묵은 약간 땅땅하잖아요. 물컹 물컹한 것 같아요. 수제비 같아요. 혹시나 목적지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다가 문이 열려 있으면 가가지고 이름도 물어보고 한 개 먹도록 할게요. 저거 하나 사는데 와, 이십 분이거든요. 이십 분. 한 가지 느낀 거는 목소리 크게 얘기하는 사람 걸 줘요. 처음에는 제가 작게 말했거든요. 사람이 좋아 보이나 싶어서 아, 그러고 보니까 그 남자, 남자 그거는 어? 여자들한테만 주는 것 같아. 나쁜 사람. 어? 이렇게 뭐든지 노상에다가 그, 뭐, 이거 뭐지? 짜탁인가? 달달한 음료수 같은 게 있거든요. 맛있어요. 어제 왔던 분수대를 지나서 아, 이제 좀 시원하네. 아까 너무 더웠거든요. 어. 사람들도 많은 데다가 한 개 포장해 달라고 하니까 포장은 안 해주지, 사람들이 말이야. 그래도 여튼 한 개 샀습니다. 그 쌀국수에 넣어 먹는, 아, 저거 그것도 이름을 모르겠는데, 그 튀김 같은 거 있어요. 그거를 조금 넣어주는 걸 보니 그거랑 같이 찍어 먹는 것 같은데, 아, 무슨 맛일지 궁금한데요. 검은색이라서 약간 깨, 깨일지 모르겠지만 먹어봐야 알 것 같고, 일단 다리로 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 신호에 걸렸어요. 예. 신호 준수를 해야죠. 어, 이거 헬멧 어, 락도 안 했네.
Anh ngủ á?
저 어린, 어린 것들이 말이야. 어? 저렇게 가다가 뭐, 아유, 제 한 명은 또 스피드 즐기고 있고. 일단 저 옆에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가. 아휴, 또 신호 무시하고 가고 있어. 저번에도 말했듯이 신호체계가 직좌예요. 그냥 녹색불 한 개 들어가 있고 직진하고 좌회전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막 엉키죠. 반대편에서도 직좌로 오고 있으니까. 일단 다리에 올라갔다가 아, 저쪽 반대쪽 편으로 내려와서 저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뱅글뱅글 두 바퀴 정도 돌거든요. 네.
다리 이름을 아직 몰라요. 이 년 동안 왔다 갔다 했는데 다른 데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는 얘기죠. 지금도 날씨가 춥습니다. 지금 바람이, 제가 지금 담들은 옷을 입어서 그나마 따뜻합니다. 이 다리가, 예, 어디 이름이 없나? 일단 저도 가운데 정도 가가지고 이쪽 편에는 네 사람인가 있고 저쪽 편에는 사람이 좀 더 있네요. 어, 일단 세우고. 음. 자, 보이시나요? 밤이라 잘 안 보이죠? 조금 전에 올라왔던 뱅글뱅글 돌았던 부분이고요. 다리는 이렇게 색깔이 계속 변합니다. 빨간색도 있다가 주황색 변했다가 저쪽 편에는 녹색이 되고 파랑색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제 오, 색깔이 예쁘게 되네요. 그래서 한 바퀴를 뱅그르 돌면 밑에는 무섭네요. 조금 물이. 저기 사람들 모여있는 거 보이죠? 저기서 식탁에 앉아서 테이블에 앉아 가지고 음식도 먹고 마실 것도 마시는 것 같아요. 좀 이따가 저기 내려가 볼 겁니다. 일단 여기서 다시 돌아오려면 저기 앞에까지 가야 되고요. 네. 여기가, 여기가 오토바이 도로예요. 안쪽, 안쪽에 일 차선, 안쪽 일 차선은 자동차만 가면 되고 이 차선은 오토바이 자동차 같이 다닐 수 있고요. 일단 앞쪽으로 내려가 볼게요.